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laughs> 어제 선생님 화분 비롯해서 새로운 버전들의 화분들 지금 영상에 하우스님께서 담아주셨죠? 제가 그 중에 얼른 두 개를 빼서 제 거와 했습니다. 아휴, 맨날 갖고 오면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바빠가지고 제 거를 못해요. 그래서 그냥 마음에 드는 거를 얼른 <laughs> 오늘 심었습니다. 오늘 제가요 요렇게 지금 흰 베이스예요. 핑크톤이 들어갔는데 아주 그냥 마음에 쏙 듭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게 지금 다육이에서는 요즘에 에오니엄이 아주 핫합니다. 핫하다 못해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요게 매금의 장미라는 에오니엄이에요. 뭐 흑법사 교배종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요게 이제 한 3월 4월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주 빨간색으로 변하는데 그 빨간색이 아주 그냥 황홀하다 못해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요게 조금 몸값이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한두 짜리, 두두짜리, 삼두짜리 조금 소품들 많이들 사시더라고요. 저는 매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품 위주보다는 조금 큰 것들이 큼직큼직한 게 매장에 있어줘야 되고요. 저희 매장이 보통 120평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되는데 물건이 가득가득 채우려면 한도 끝도 없겠죠? 그래서 저는 요렇게 선생님 화분에, 요번 신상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 화분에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소장하려고 요렇게 심었고요. 자, 지난번 행복한 우리 집 여러분들 댁내에 보내드렸죠? 그중 버전의 큰 버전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행복한 우리 집, 제가 선생님한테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잘 만들어 주셨어요. 도꼬리난을 요렇게 그냥 심어봤습니다. 이 도꼬리난은 그늘에서, 집에 해가 좀 부족해요. 우리 집은 해가 없어요. 실내밖에 안 돼요. 동쪽이에요. 뭐 이러신 분들 약간 반그늘에서도 너무너무 잘 되고요. 요즘에 구근이 인기다 보니까 다나의 여왕이라든가 로만자라든가 뭐 또 구갑용 뭐 여러 가지 인기가 많다 보니까 덩달아 이 도크리난도 이렇게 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선생님 화분에 얼른 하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자, 요거는 뭘까요? 금왕성입니다. 금왕성인데요. 작년 가을에 심어놨던 건데 아무래도 저희 집에 있다 보니까 애들이 물이 잘 안 들었어요. <laughs> 이게 적어도 한 2년 정도는 돼야지 물이 드는데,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냐면 세상에 이게 다 꽃밥이에요. 요게 꽃밥입니다.
<laughs> 요거는 유일무이하게 꽃을 보려고, 이게 꽃을 보면 사실은 얼굴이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요렇게 따라오기 때문에 꽃을 보면 얼굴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 가득 심어도 풍성했던 게 이렇게 얼굴이 없어지다가 보면요, 얼굴이 조금밖에 안 남아요. <laughs> 그런데 저는 이 금황성 꽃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꽃이 얼마나 복스럽게 생겼는지, 정말 식물도 그렇게 오동통통하고 꽃도 오동통통하면 눈길을 끌듯이요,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죠. 너무 깡 마른 것보다는 약간 살집이 있으면 좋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 분에 이렇게 요 분은 제가 가지고 있었던 분인데, 이거는 큰 것도 있고 좀 중간 것도 있고 뭐 이 버전은 그냥 계속 주구장창 좋아하는 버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가 흙놀이를 한번 해봤고요. 자, 요거는 홍조분이에요. 요거는 홍조분, 요번 신상으로 또 새롭게 편입돼서 들어왔죠. 이거는 전에 제 친구가 요렇게 심어서 준 그 두들레아과인데, 솔직히 두들레아 중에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얼굴이 워낙 워낙 크고요. 요 목대 보세요. 저는 이런 꿀벅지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요걸 보시고 저희 매장에 찾아오신 분이 왜 이쁜 거는 선생님만 다 갖느냐고 <laughs> 그래서 제가 홍조에다가 분 좀 만들어 주십사 부탁을 했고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 지금 가격은 좀 착한 편은 아니에요. 홍조 거는 요 90,000원짜리인데 작은 버전의 아이들 또 선물로 하나씩 챙겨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고요. 오늘은 제가 판매 영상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갖고 있는 다육이, 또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다육이 또 좋아하시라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햇살에 비춰진 요 다육이들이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라서 한 번씩 제가 영상에 이렇게 담아 드려 봅니다. 요거는 세레리아라고도 하고 군난이라고도 하고요. 예전에는 몸값이 정말 정말 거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요 아이도 가격이 그닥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좀 요렇게 꽃이 정말 그 들꽃, 들풀에 나는, 진짜 들판에 나는 들꽃처럼 아른아른하게 피고요. 풍로초 꽃을 닮았어요, 얘가요. 그래서 많이도 피지도 않고 한꺼번에 많이 피는 게 아니고요. 해 일조량이 좋을 때 한 개씩 아련하게 핍니다. 그래서 정말 눈에 넣어도 예쁜 그런 군난입니다.
자, 요거는요 양진이에요. 요즘에 양진이 요 정도의 대품들이 잘 안 나오죠. 워낙 이런 대품이 좀 가지고 싶었는데요. 소품은 제가 몇 개 있어요. 그런데 햇살에 비춰져서 너무 오늘은 예뻐 보여서 <laughs> 그래서 제가 영상에 이렇게 담아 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다육이는 여름만 아니면 정말 정말 키울만 합니다. 꽃보다도 더 예뻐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나라 사계절이 있는데 어쩌겠습니까? 사계절이 있는 데서 환경에 맞춰서 자라야 되다 보니까 그것도 그냥 감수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여기 있는 거는 선생님 화분에다가 또 요렇게 지난해 만들어 주셨던 화분들이에요. 요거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한번 요렇게 담아 봤고요. 자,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인데 너무너무 예쁘죠? 이제서야 자리를 잡고 물 들고 그러고 있고요. 요거 옛날 선생님 버전 복좀 만두 그 발이 꼭 만두피 <laughs> 그 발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아유, 이거 들었다 뺐다 하려니까 조금 힘이 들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화분은 요런 색감이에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화분들을 이렇게 보시면요, 어디 하나 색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죠. 요것도 선생님 화분에 심어져 있는 집시고요. 정말로 이렇게 요것도 뭐 요렇게 화분이 되게 특이하죠. 어떤 화분을 만들어 주셔도요, 그냥 담아 놨을 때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요거는 뽀빠이, 빠삐용 뭐 이렇게 불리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예전에는 몸값이 많이 많이 비쌌어요. 그런데 요즘에 요거마저도 가격이 좀 착해졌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요렇게 주둥이가 조금 작은 화분들은 사실은 야생화들은 별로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왜냐면 뿌리가 여기 하나 가득 찼을 때 빼기가 너무너무 힘들다고요. 그런데 다육이도 마찬가지예요. 뿌리가 번식력이 좋잖아요. 빼기는 똑같이 힘들어요. 그런데 이거를 한 물에다가 한 3일 정도 담가 놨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빼면 빼기가 조금 수월하고요. 이랬든 저랬든 저는 요런 호리병 같은 거에 이렇게 아주 버들강아지 늘어지듯이 이렇게 담아 놓으니까 느낌 괜찮죠? 그래서 요런 거에다가도 한번 요렇게 얼른 제 거와 하느냐고 이렇게 담아 봤습니다. 새로운 거 매번 똑같은 거 보여드리면 식상할까 봐서 저도 새로운 화분에 요렇게 한 번씩 담아 봅니다.
자, 아까 보여줬던 에오니엄하고는 또 느낌이 틀리죠? 이름이 다 있는데요. 아유, 이름 일일이 다 못 외우겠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에오니엄이라고 부르는데, 얘네들이 묵으면 잎장이 이렇게 처음에는 길었다가요, 이렇게 보시면 동글동글해져요. 동글동글해지고 짤막짤막해지고요. 제가 늘상 보여드렸던 건 요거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또 느낌이 틀리죠? 요렇게 묵어지면 동글동글해지고 예쁘고요. 요렇게 보시면 분이 어쩜 이런 색을 내실까요? 어쩜 이런 색을 내실까요? <laughs> 저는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중에는 또 분마다 퀄리티가 틀리고 좋아하는 게 틀리듯이 틀릴 수 있는데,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예쁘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것도 색감이 환상이죠. 이제 심어놓은 지 조금 됐습니다. 이거는 지난해 심어놨으니까 그래도 또 한 해 이렇게 계절이 갔다고요. 잎장이 요렇게 요렇게 지금 바뀌어 있고요. 요것도 선생님 지난해 나왔던 신버전 화분에다가 요렇게 색감 좀 보세요. 예전에는 그 에오니엄이 기껏해야 흑법사, 청법사, 그리고 또 에오니엄과 경이 한 두세 가지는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진짜로요. 아우, 그냥 붉은기가, 이거는 좀 매장에 좀 많이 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한여름에 초록초록할 때 얘네들은 그 색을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계속 에오니엄을 이제 이렇게 좀 들여놓고 있는 입장인데요. 여름에 얘네들이 거의 휴먼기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물든 만큼은 최고라고 해요. 그래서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저희 매장에 예쁜 다육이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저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요. 요것도 사막의 여우라는 그 창 쪽이에요. 흑장미 교배종인 것 같아요. 흑장미 교배종이 아주 무수하게 많습니다. 흑장미 자체가 처음에 나왔을 때요, 아주 그냥 센세이션 했거든요. 너무너무 예뻐서 뭐 이렇게 이쁜 애가 있지 해가지고 흑장미 아직도 안 잊어먹어요. 얼굴 한 대에 5만 원씩 주고 사오면서 행복했던 제 모습이 <laughs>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그 정도로 이 흑장미가 너무 이뻤고요. 흑장미를 이제 여러 가지로 교배해서 파생돼 가지고 이름을 틀리게 해서 나온 것들이 엄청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또 요 사막의 여우라는 아이인데, 요렇게 요거는 지금 선생님 화분에 흰색이 아니고 제가 지금 뒤쪽에서 찍다 보니까 요렇게 보면요, 여기가 약간 요렇게 블루톤이 들어가 있어서 어떤가요, 여러분?
<laughs> 자꾸 자꾸 이쁘다 이쁘다 그 말밖에 안 나오네요, 사실은. 제가 오전 시간에 이상하게 요즘에 이렇게 목이 잠겨요. <laughs> 그래서 오후 시간에 촬영을 하면 목이 조금 쌩쌩한데 오전 시간만 되면 이렇게 목이 좀 잠기니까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오늘은 선생님 화분에 심어진 거, 저희 매장에 있는 화분들 좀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 함께 하고 싶은 마음에서 영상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복주머니 요번 신상 화분이죠. 제일 큰 버전, 지금 여러분들한테 6만원씩 선배고 있는 그 신 버전에 요렇게 지금 저는 이게 콜로라타예요. 야생 콜로라타인데 워낙 이런 백분 앉는 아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얼른 제 거와 했죠. <laughs> 하나씩 샘플이 있어야 나중에 선생님한테도 요거 한번 버전 만들어 주세요 하잖아요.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들을 너무 많이 팔았더니요. 많이 없어졌어요. 좀 새로운 거, 그 전에 거 좀 예쁜 거 선생님한테 만들어 달라고 싶어도 없으니까 디자인을 설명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꼭 샘플이 하나씩은 이렇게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심어놔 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야생화 심어놔도 너무 이쁘고요. 초화류 꽃 많이 심어도 되고, 요런 색감의 이 흰색 버전도 어울리지만요. 요런 색감에 요즘에 나오는 그 보라색 나오는 거, 그 이름이 뭐더라? 캄파, 뭐라고 하는데 자꾸 입에서 빙빙 돌아요. 그런 거 심어놔도, 늘어지게 심어놔도 너무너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한번 심어서 배치를 해봤습니다. 매장 전체 정관은 지금 요렇게 이쪽하고 요렇게 공간을 좀 넓게 넓게 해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해놨고요. 이쪽도 두 갈래로 나눠놨는데 요번에 저희가 공사를 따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해놨고요. 요런 식으로. 저희 매장 오셔서 나름 많이 깔끔하다고들 하세요. <laughs> 제가 덜렁대고 깔끔한 편은 <laughs> 아니에요. 그런데 매장이 넓으니까 공간 확보가 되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들 보이시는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식물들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쪽에는 구근식물이라든가 코노리톱스 뭐 요런 애들을 조금 이렇게 해놨고요. 이쪽은 국민 다육이들 이렇게 지금 진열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나름 또 대품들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늘상 보여드렸던 선생님 화분에 지금 요렇게 멋있죠? 뭘 해놔도 선생님 화분은 참 너무너무 괜찮고요. 저희 이 애 이름 몰라요. 키운 지 좀 됐는데 요렇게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네요. <laughs> 꽃대가 올라오면 어떻고, 뭐 이렇게 오래되니까 색깔이 빨간색이 아니고 이렇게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요 분위기 화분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죠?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예전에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느낌이 전체적으로 이렇고요. 큰 대품을 제가 이렇게 앉혀놔 봤어요. 요것도 애오년가입니다. 요것도 예전 버전인데요. 롱분 진짜 큰 굴뚝분이거든요. 진짜 진짜 큰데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너무 멋있고요. 요거는 천호합변경. 진짜 색감이 아주 묘하죠. 얘가 색을 더 많이 받잖아요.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요. 정말 정말 봐줄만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 또 보시고, 다육이 안 좋아하셔도 토동이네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멋진 아이들 함께 하시면서요. 오늘도 즐거운 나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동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